일차함수의 기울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이렇게 x축이랑 y축이 있을 때 일차함수 직선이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자. 기울기는 말이야, 어떤 거였어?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뭐 y의 증가량이다. 요 내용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기울기라는 건 x가 이만큼 증가했을 때 대체 y는 얼만큼 증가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야. 됐니? 만약에 자, x가 삼만큼 증가했는데 그때 y가 삼만큼 증가했어. 그러면 기울기는 뭐가 된다? 삼분의 삼 돼서 기울기 일이 된다는 소린 거야. 근데 만약에 자, 이렇게 그림이 그렸다고 칠게. 이렇게 x가 삼만큼 증가할 때 y는 몇만큼 증가했느냐면 이만큼 돼서 육만큼 증가했다고. 그러면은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육이 돼서 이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지. 어쨌든 x가 증가함에 따라 y도 증가할 때 그때의 기울기는 뭔 수가 된다? 그때의 기울기는 양수가 된다라는 거야. 양수인 그래프, 기울기 양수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게 되지. 이렇게. 됐니? 반대로 자, 이렇게 증가했는데 기울기가 y는 이렇게 감소하게 되는 식이다. 그러면은 그래프는 결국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야. 맞니? 이런 식으로. 맞아. 다시 x의 기울기가 이렇게 증가했는데 y의 기울기는 이렇게 감소했어. 기울기 뭐다? 기울기 뭐다? 자, x의 기울기가 삼이 됐는데 플러스 삼만큼 늘어났는데 y는 마이너스 삼만큼 줄어들었어. 그럼 삼분의 마이너스 삼 돼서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야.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오른쪽 아래로 똑 떨어지는 기울기의 직선은 그 기울기 값이 뭐다? 음수다. 요 사실을 알아두면 좋겠어. 정리할게. 기울기가 양수라면 어쨌든 x축과 y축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진다. 반면에 기울기가 음수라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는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 사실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 되겠니?